응? 여보, 우리 집에 근일이 온다는데?
어? 왜?
몰라.
아, 그 오빠 우리 집만 오면 냉장고 다 거덜내고 가잖아.
아, 그니까.
아니, 그리고 그 오빠 수염 있어서 조금 더러워 보여.
수염을 왜?
아, 어떡하지?
여보, 자기가 요리를 더럽게 못하잖아.
어?
아니, 지금 이걸로 논쟁할 시간 없어. 못하잖아.
어.
오늘 다시는 우리 집 못 오게 확실하게 매기자.
어떡해?
자기가 평소에 막 유튜브랑 SNS 레시피 보면서 막 이상한 거 따라 만들잖아.
어.
오늘 풀코스로 네 꿈을 마음껏 펼쳐.
너무 좋아.
이야, 이 능력을 이렇게 쓸 때가 오네.
어.
어, 왔어.
아, 지수 씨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, 오빠. 잘 지내셨죠?
장모님 오셨다 가셨나 보네. 아, 맛있는 냄새.
아, 오빠 식사는 하셨어요?
아, 예, 먹긴 했는데 먹을 게 있나?
아, 이것 좀 드세요.
이게 다 뭐예요?
아, 이거 양배추즙이랑 당근 라페 샌드위치요.
우와, 야, 풀코스네.
그거 졸라 맛없는데 넌 죽었다.
응? 이거 뭐예요?
왜요? 맛이 없으세요? 아, 제가 당근을 너무 많이 올려드렸나?
아니요, 저 당근 엄청 좋아해요. 맛있는데요? 저 어릴 때 별명이 토끼였어요.
토끼요. <laughs> 아, 토끼 닮으셨다.
계란도 들었네. 맛있다.
일단 그 간 더럽게 안 맞은 반찬부터 조져.
응. 아, 차린 건 없는데 식사 좀 하세요. <laughs>
아유, 아니, 아닌데요, 뭐. 이거 누가 버무리신 거예요?
아, 제가요.
재수 씨 요리 솜씨가 장난이 아니시네. 응?
예? 정말요?
안 짜?
짜니까 맛있는 거예요. 맛있어.
여보, 그 더럽게 밍밍한 카레로 빨리 조져.
나는 맛있던데. 응. 아, 국이 없으셨네. 이 카레 좀 드셔보세요.
아유, 고맙습니다.
안 밍밍해?
시금치가 짜잖아. 간 딱이다.
오빠, 어떡해.
마지막 필살기 있잖아.
뭐?
그때 내가 한 입 먹고 욕하면서 막 다 뱉었던 거.
아, 그거. 오케이. 아, 이거 비빔칼국수인데 이건 좀.
아, 이렇게 안 주셔도 되는데 이렇게 안 해주셔가지고. 음? 아, 진짜 맛있네요.
아, 오빠, 이것도 한번 드셔보세요. 오이김밥인데 진짜 맛있어요.
아, 근데 이건 뭐예요?
아, 이게 요즘 SNS에서 난리난 통 오이김밥인데 엄청 맛있어요.
근데 내가 오이를 잘 못 먹는데. 저 진짜 오이 안 좋아하는데 이렇게 먹으니까 진짜 맛있네요. 정말 진짜 너는 복에 겨워 살겠다, 야, 이거. 응? 재수씨 요리가 진짜 장난 아니다. 복 받았어, 복 받았어. 잘해, 임마, 재수씨한테. 아, 재수씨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진짜 맨날 오고 싶네요, 재수씨.
아, 아. <laughs>
어이구, 시간이 벌써 이렇게 됐네.
다 드셨어요?
아, 예. 아, 혹시 뭐가 더 있나요?
아니요, 아니요.
아, 잘 먹었습니다. 네. 야, 찬민아 간다, 해.
어, 가.
아, 잘 먹었습니다.
여보, 냉장고 정리할 때 근일 부를까?
아니, 내일 불러.
왜?
내 음식을 이렇게 맛있게 먹어주는 사람 처음이에요.